안녕하세요. 저는 어디 하나 특별할 거 없는 정말 평범한 삼십 대 남자입니다. 하지만 뭔가 남들과는 다른 게 있다면 제 직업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게 뭔지 궁금하시죠? 사실 저는 여성들의 용품을 판매하는 회사를 다니고 있고 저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여자 직원뿐이라고 할 정도로 여자분들이 정말 많이 일하고 있어요. 여성분들은 수십 명이라고 한다면 우리 사무실의 남자라고는 저를 포함해서 고작 세 명뿐이죠. 그리고 여성분들은 이십 대 젊은 아가씨부터 오십 대 아줌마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제가 어디 술자리나 이런 데 가서 이런 이야기를 하면 전부 저보고 부럽다고 하면서 젊고 예쁜 아가씨 꼬셔서 연애하고 하루빨리 결혼하라고 하지만 저는 아가씨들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제가 조금 특이한 취향이 있는데 예전부터 또래 여자들보다는 저보다 연상의 성숙한 여인들에게 더 호감을 느끼고 마음이 끌려왔어요. 그런 제게 이렇게 연상의 여자들이 많은 회사는 정말 딱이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제가 평소에 마음에 들어하고 좋아하는 아줌마도 있었습니다. 나이는 사십 대 초반인데 아줌마라고 하기보다는 누나라고 하는 것이 맞겠죠. 옷도 센스있게 잘 입고 다니고 외모도 동안에다가 얼굴도 예쁜데 몸매까지 좋았거든요. 서로 같은 공간에서 자주 마주치고 인사하면서 지내다 보니 아줌마를 향한 제 마음을 완벽하게 숨기긴 힘들었습니다. 은근 슬쩍 잘해주고 일할 때에도 티 안 나게 챙겨주다 보니 어느 날부터 그 아줌마가 저를 보는 눈빛이 심상치가 않더라고요. 여자를 여러 번 만나본 터라 대충 분위기만 봐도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가 있었어요. 그렇게 한동안은 서로가 눈빛 교환만 하며 탐색전을 벌이고 있었는데 이대로 가다가는 진전이 없겠다 싶어서 제가 먼저 그녀에게 점심이나 같이 먹자고 데이트 신청을 걸었습니다. 살짝 당황한 기색이 보이긴 했지만 그녀가 수락하면서 우리는 단둘이 처음으로 밖에서 만나게 됐었죠. 항상 회사 근처에서 먹는 국밥이나 짜장면 같은 음식이 아니라 제법 가격이 나가는 괜찮은 분위기의 프랜차이즈 양식집으로 갔습니다. 가게 분위기가 좋아서 그런지 그녀와의 대화도 막힘없이 술술 진행되었습니다. 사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저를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몰라도 아마 욕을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든 걸 솔직하게 전해드리려고 마음먹었고 익명의 힘을 빌려서 사실대로 다 말하겠습니다. 실은 그녀는 남편과 아이가 하나 있었어요. 연상을 좋아하다 보면 유부녀를 만나게 되는 경우가 흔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일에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남들이 보면 욕할지는 몰라도 저도 제가 특이한 거 잘 압니다.
그냥 제 앞에 있는 이 여자가 저를 얼마나 좋아하고 있는 건지, 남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와 연애를 할 수 있는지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었죠. 그런데 이 여자 제 생각보다 쉽게 풀릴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눈빛부터 완전 오늘 제대로 한번 안기고 싶다는 분위기를 읽을 수 있었거든요. 보통 유부녀들이 아가씨들보다 공략하기가 더 쉬울 때도 있긴 했지만 이렇게까지 적극적으로 함께 있고 싶다는 눈빛을 보내는 여자는 처음이라 조금은 당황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점심을 다 먹고 이제 다시 일을 하러 회사로 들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녀가 저를 부르더니 말을 했습니다. 오늘 퇴근하고 나랑 같이 드라이브나 하러 갈래요? 오늘 저녁까지 책임질 수 있죠? 라고 당돌하게 묻는 겁니다. 정말 거침없는 속내를 보이는 것에 당황을 했죠. 그와 동시에 호박이 낭굴째 굴러 들어온다는 표현을 이럴 때 쓰는 건가 싶었습니다. 저는 그러자고 대답을 했고 각자 시간차를 두고 사무실로 들어갔습니다. 오후 업무를 하면서 제 정신은 온통 그녀에게 팔려 있었고 빨리 퇴근 시간이 다가오기만을 간절하게 기다렸습니다. 정말 두근거리는 소리가 다 들릴 정도로 가슴이 뛰었고 시간이 너무 더디게 가서 환장하겠더라고요. 그렇게 결국 마침내 퇴근 시간이 되었고 우리는 회사 동료들의 눈을 피해 지하 주차장에서 몰래 만났습니다. 막힌 도심을 지나 오랜만에 외곽으로 드라이브를 하면서 나갔더니 차도 별로 없고 마음이 뻥 뚫리는 기분이었어요. 그녀가 자기가 잘 아는 풍경 좋은 공원이 있는데 그쪽으로 가자고 해서 차를 그쪽으로 몰았습니다. 제가 창밖 풍경에 정신이 팔린 사이에 은근슬쩍 그녀가 제 손을 잡더라고요. 이전까지 수많은 유부녀들을 만나왔지만 이 정도로 적극적인 여자는 처음이었습니다. 그녀는 저를 한번 째려보고는 내 마음 변하기 전에 빨리 가요라고 말하면서 진지하게 말을 했죠. 더는 장난치면 안 되겠다 싶어 슬며시 웃고는 길가에 보이는 무인 숙박업소에 빠르게 들어갔습니다. 주차장에는 차도 별로 없었고 한적하고 좋았습니다. 아마 이곳에 오는 손님들 중에 정상적인 커플은 하나도 없겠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은밀한 곳에 있었습니다. 아무튼 그런 생각을 갖고서 데스크에서 결제를 하고 방으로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깔끔하고 좋았어요. 이곳이 약간 다른 곳과 다른 특이한 점은 방에서 룸서비스로 맥주를 시킬 수 있었습니다. 맥주 네 캔과 마른 안주를 시켜놓고 그녀와 함께 맥주를 마시기 시작했죠. 그녀만큼이나 저도 가슴이 두근거리는 상태였고 맥주 한 캔을 다 마시기도 전에 그녀의 옆으로 은근슬쩍 나란히 앉았습니다.
그녀를 천천히 쳐다보는데 아이를 낳은 사십 대 이후 여자라고는 믿기 힘들 정도로 군살이 하나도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평소에도 좋아하던 사람이었지만 관리가 잘 된 그녀의 모습을 보니 한 번 더 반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한참 동안 대화를 나누다가 저희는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게 되었죠. 한참 뒤 퇴실 시간을 알리는 알람을 듣고 나서야 겨우 정신을 차리고 그곳에서 빠져나왔습니다. 그녀를 집으로 데려다주기 위해서 운전을 하고 가고 있는데 진짜 연인이 된 것처럼 아예 제 옆에 딱 붙어서 떨어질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운전하는 중이라 위험하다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전혀 소용이 없었습니다. 평소에는 조용했던 여자였기에 이 여자에게 이런 매력이 있었나 싶었어요. 그렇게 그날 이후로 우리들만 있을 때는 앞으로 여보 자기로 부르기로 했고 당연히 회사에는 우리가 사귀는 사이라는 건 철저하게 비밀로 했습니다. 사실 그녀는 아이를 낳은 뒤로 남편과의 사이가 많이 어색해져서 요즘에는 집에서 부부끼리 대화도 거의 없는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특별히 사이가 좋지도 나쁘지도 않았지만 뭔가 둘 사이에 불꽃이 타오르는 느낌이 없어서 인생이 심심하고 쓸쓸했었는데 그때 저를 만나고 다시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는 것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저도 제가 하는 일이 무조건 옳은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불륜이라는 것이 사랑에 메마른 여자들을 사랑해주고 다시 두근거리게 만들어주는 좋은 역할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동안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면서 그녀들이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겠습니까? 제가 잘생기거나 몸이 좋은 건 아니지만 진심으로 그녀들을 사랑해주고 남편이 주지 못하는 것을 충족시켜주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저는 스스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때 이후로 그녀와 육 개월이 넘는 시간을 몰래 사귀고 있는데 그 전보다 피부도 훨씬 좋아지고 성격도 더 활발해지고 주변 사람들에게 하는 모습을 보면 모든 게 더 좋아진 것 같았죠. 우리 부서 사람들도 다들 그녀만 보면 요즘 좋은 일 있어? 라고 물어보면서 얼굴이 좋아졌네 라는 이야기를 자주 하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남자가 세 명밖에 없다 보니까 자주 술을 마시는데 남자 사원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 두 사람은 제게 부럽다면서 침을 흘리는데 뭔가 위너가 된 기분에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그녀가 행복하게 웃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볼 때면 뿌듯한 마음이 들고는 합니다. 언젠가는 헤어지고 다른 여자를 만나게 되겠지만 지금 이 마음만큼은 진심이에요. 저희의 예쁜 사랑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